실망 안 할 것 같아요. 레이저가 얼마나 센지만 볼까요? 스킨이 없나? 그 작은 차요. 작은 차 그 스킨인데 저기 저한테 클래시는 있는데 스킨이가 없어요. 그러니까 한번 써보면 해볼게요. 팔이랑 이걸 빼고 이걸 알까지만 더 강해졌다는 뜻? 한번 더 해볼까? 한 번만 당해라. 이야! 여러분 제가 잘못 봤나요? 이거는 조지전투 그냥 날려버릴 것 같아. 조지전투 그냥 끝낼게요. 이 정도면. 이 정도면 그냥 조지전투 그냥 끝낼 것 같은데요? 조지전투 갈게요. 조지전투 그게 끝났다. 조지 전투 끝났다. 아, 제가 새로 만든 차 한번 대결해볼게요. 아까 만든 차. 한번 튕기고 좀 때리고 빠른 가서 어우 약해. 부숴. 일단 두 번째도 볼게요. 오, 얘 이거는 얘를 처리하면 되겠다. 부숴버려 완전 한방. 좀 슬프니까 얘를 좀 부숴봐. 부숴봐. 불쌍해라. 부숴봐. 좀 부숴봐. 그래. 이제 기분 나다 지금. 이제 이걸 끝낼게요, 여러분. 따다. 아, 왜. 형이 가졌더니 이걸 그냥. 형이 가졌더니 그냥. 성체가 없어? 죽어. 어디 성체 두 개를 박살내? 한 번 봐줬더니 두 번을 박살내? 아, 여러분, 제 고수 계산해본 결과, 맨 마지막 화는 신비 아파트 엔딩으로 끝날 게 예측입니다. 학교가 귀신되고 둘 중에 하나입니다. 셋 중에 하나예요, 셋 중. 오픽션처럼 애들 다시 부활하거나 아니면 모든 엔딩으로 그냥 다 엔딩 유튜브로 그냥 끝나거나 아니면 내가 그냥 튕긴 것처럼 그냥 끝나거나 그냥 아니면 그냥 다른 걸로. 난 어떻게 끝날지는 신비아파트가 알아서 하겠죠. 어떡하지?
1등 뭐야? 1등 차 뭐야? 박살냈어. 그거야? 이걸로 박살내볼까요? 아, 이거 아니야! 뭐야? 야, 아직 시작도 안 했어! 야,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섭섭하지, 그러면. 시작도 안 했단 말이야. 와, 1등 차를 이겼다. 와, 1등 차를 이겼다. 그냥 잘못 골랐는데 이겼어. 한번, 1등 차로 제가 만든 이 차로 그냥 애들 거의 부숴버릴게요. 나 부수고 싶다, 조금만 더 하면. 아, 진짜 저거. 아, 진짜 저거 그냥 부숴버리고 싶은데. 근데 여기 상자에 가서 좀, 뭐 좀 없나? 깔 거 없나? 나 지금 200개 있으니까 깔 수 있네, 많이. 알레트페. 타이탄? 스팅어. 이거 228. LTP. 이렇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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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8이야? 8이면 좀 오반데? 예, 이거 제발. 저 별. 저거 안 좋고, 파란색이 좋은 거예요. 좀 별. 금색, 저거 안 좋은데. 저 이상 파란색 5개가 제일 좋은 거예요. 파란색 2개만 좋다는 뜻이에요. 근데 저런 거는 애들한테 좀 좋은 거예요. 좀 아래에 있는데. 아까 제가 처음부터 저거 나오면 1등 그냥 갑니다. 강해졌네요, 근데 많이. 이거 아직 플레이한 지 2일밖에 안 됐는데. 그쵸? 자, 오, 야, 근데 안 좋은 거 같아. 너? 나쁘지 않네요. 뭐야, 이거. 보성되나? 나이스. 보석 49개 됐다. 보석으로 뭐하냐, 근데. 보석 지금 살 거 없는데. 보석 많아서. 어떡하냐. 뭐하냐. 한번 이 레이저를 한번 여기서 아예, 그냥 한 번 얘는 그냥, 얘는 그냥 이걸 막 살려볼게요. 살려버려. 아니, 얘는 또 뭐야? 데미지 약한데 뭐 이거 킹기로 해가지고 그냥 미쳐버리네? 밀쳤네, 날? 밖에 컴퓨터 문제가 아닌데? 내가 지다니? 저런 꼬맹이한테 내가 지다니. 말이 안 믿겨.
이걸로 하고 데미지는 얘가 220, 211. 210, 212, 212. 아니, 근데 좋은 점이 이 레이저가 좋은 점이 그 레이저가 스킨인데 이걸 딱 낄 수가 있는데 이건 안 되고 이건 돼요. 근데 이게 지금 이게 좀 이게 좋을까 고민이 했네요 지금. 시간 늦으면 박살난다. 빠르게. 늦으면 박살난다. 시간 늦으면 박살난다. 이 차가 사기구만. 어디 진검승부를 해라. 아, 이 사람 사기야 지금. 진검승부를 해라. 그렇지 않으면 박살낼 것이다. 니 모든 차가 진검승부를 하라. 아이, 오, 나이스. 진검승부를 하야. 그렇지 않으면 니 차 그냥 상상도 확인할 것이다. 박살내버려. 어이, 다시 좀 심하네. 오야, 야, 깜짝 놀랐어요. 이거 뭐야? 1초. 아. 넌 좀 세네? 너 세네? 오야, 좀 세다. 두 명 빼고 다 이기네. 두 명. 두 명만 어떻게 제압하면 되겠다. 오야. 좀 세다, 얘. 오야, 피했어. 오! 저 레이저 좀. 세 명 빼고 다 이겼어. 박살.
明日も共にアイドルのた めに身を粉にするのであれ ば、体を休めるのも肝要じゃ。
아. 아가씨 뭐. 나 여자야, 나 남자야. 헷갈린다.
おやすみ、嬢ちゃん。
제 계산대로 하면 이거 이 사람 다 일본 사람들이거든요, 이거? 아가씨? 그 어떤 좀 예쁜, 그 어떤 중학교 남자가 거기 어떤 여자분한테 쓰는 말이거든요, 예쁜 사람한테. 근데 전 남자잖아요. 예, 나가는 법은요? 여기 X 있다, X. 오, 예, 훌륭한 승리했습니다. 1등 뭐야? 니냐? 이거 박살. 이걸로 끝내, 내가 이걸로 그냥 한번 져주겠다. 또 930이나 내 피가. 말이 안 되고.
잠깐만, 더블 슬라이드? 이렇게 박살날 수 있다. 이렇게? 뭘 원하는 거냐? 로켓? 로켓이었다. 잠깐만요. 제가 잠깐 계산 좀 조금 했어요. 제 계산해 보니까 이게 제일 좋은 점은 박치기를 한 번 하고 그 다음에 애들을 박살내겠죠. 박치기를 한 번 하고 싶은데! 박치기를 한 번 하고 싶은데! 좀 우리 좀 누가 맞아줘. 맞아줘! 아! 너는 못 맞추겠다. 야, 맞았다. 근데 이걸로 뭐하는? 맞아라! 누가 작사만 했으면 널 그냥 한 방에 널 끝내주면 하이 한 명을 죽였다. 저 공탱이 좀 재밌게 생겼다. 끝났다. 니 약한, 님 좀 세다. 전기톱 좀 세네요. 정세 빠르게 스. 아니, 근데 이걸로 뭐하지? 우리 아래 내려가서 뭐 좀 해볼까? 이거 어떻게 사용하는 건지 볼까? 뭐 어떻게 사용하게? 뭐 난리 뭐 돼? 뭐 그냥 뭐 그냥 뭐 날리는 거야? 뭐야, 너 뭐, 나 뭐야, 뭐야? 약하네? 느린데다가 약하네? 오, 얘 좀 세겠다. 질 것 같은데? 계산해드립니다. 이거 제가 졌습니다. 졌다고 했잖아! 잠깐만. 잠깐만. 이건 내가 이겼다. 이건 내가 이겼다. 나이스. 저장. 와. 뭐야. 뭐. 1등 맞게 65? 1등이나 붙어볼까? 아, 1등 말고 그냥 나 조지정 켜서. 한번 저 옛날에 처음에 조작인 줄 알았어요. 조지정. 그냥 한 번 끝날게요, 2차로. 이거 안 되고, 이걸로 그냥 끝낼게요. 그냥 끝내자. 왜 천피야? 천피 너무 센데? 그거 좀 오버 아니야? 이거 오버 아니야? 여러분, 이거 오버예요. 여러분! 내 마지막 생명. 오, 이거 왜 이렇게 이거 천피 뭔데? 뭐야, 이거 또 참. 무지개가 자동차라 상처, 여러분.
이상한 블랙홀은 또 뭐야? 집도 생기게 이제? 와. 저건 또 뭐야? 차도 삼키고. 차를 지금 몇 개 삼키냐? 야, 차가 하나 얼마인지 알아? 어? 차가 하나 얼마인데. 집도 이제 삼키냐? 점점점. 아, 여러분, 승급을 너무 세게 해가지고는 사과드렸어요, 너무. 다, 오이, 미션 오늘 저 차를 5분 안에 깨라! 그 대신 광고까지는 아니죠? 아니다. 제가 알람 울릴 때까지 이 단계를 깨라, 미션. 맞죠? 언제 끝나? 빨리 X 줘, X. X 내놔, X. X 좀 하자. X. X 하고 싶어. 뭐야, 이거. 아, X 낫겠다. 아, X 왜 안 눌러져? 졌습니다. 패배. 이렇게 세냐고. 이렇게 세냐고. 일단 걔 교체 좀 할게요. 쌍더블로 갈게요. 이거 해볼까? 내가 이번에 만들 차로. 실험. 실험. 아주 약하군. 이거 한 명은 이기겠지? 한 명도 못 이겨. 쓰레기인데. 진짜 쓰레기다. 진짜, 진짜 쓰레기였어? 한 명도 못 이기구만. 한 명은 이긴다고 믿는다. 한 명 이겼다. 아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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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두 명 이겼다. 넌 내가 졌다. 내가 이길 것 같은데, 이거 잘만 하면? 이겼다. 세 번 쓸었다. 넌 그냥 내가 쓸어주마. 한 번, 두 번, 두 번 안에 끝냈다. 한 번, 한 번. 응? 그럼 더블 차 한번 해볼까? 더블로 때려볼까, 얘를? 더블로 싹, 싹, 싹 쓸어볼게요, 한번. 더블 차로.
더블로 따라 빠빠 해서 쓸어버릴게요. 이걸로. 한번 쓸어볼까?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이게 좋나? 따서. 아, 그렇게 좋진 않은데. 야, 좋긴 하는데 더블이 좀 좋다. 100 데미지인데 좋아, 이상하게. 한 번 쓸 때만 100 데미지 그냥 들어갔었나? 아니, 네. 최대 10번만 때리고 1100 그냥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한 번만 더, 아. 얘는 세 번만 쓰면 돼. 세 번 쓸어. 넌 내가 두 번만 쓰면 된다. 두 번만 쓸었고. 넌 내가 다섯 번은 썰어야 된다. 내가 얘는 여섯 번은 썰어야 될 것 같은데. 야, 너는 내가 한 네 번은 썰어야 된다. 너 그냥 쓸어지 마. 계속, 아, 아니. 너 졌다, 이거. 일단 이거 빼고, 레이저 두 개. 제가 제일 좋은 방법. 지금 228? 타이탄? 타이탄 지금 없는데 이상한 모탑 같은 게 타이탄. 나 지금 2등이네. 2등. 부숴볼게요. 최대한. 나 얘 못 이겨. 나 얘 못 이겨. 얘 너무 세. 얘는 쓸게요. 쓸어버려. 아우, 야, 레이저. 쓸어버려. 제 계산, 제 계산 제일 좋은 조합을 만들어야겠죠? 계산해보면가 얘를 빼고 얘를 끼고 그 다음에 이 레이저를 끼는 게 제일 좋은 방법. 딱 맞죠? 이게 딱 좋은 조합이라고요. 딱 이게 최대한 좋은 조합. 쓸어. 우와! 이게 좋은데? 이거 좋은데? 야, 쓰는 중에 딱 쓸고. 쓸어주고 내가 진짜 쓸 뻔해. 따서. 이게 제일 좋네. 쓰다가 쏙! 한 번 더. 쓸다가 쏙! 레이저 좋네. 쓸다가 쏙! 쓸다가 쏙! 쓸다가 쏙! 쏙! 죄송합니다. 재밌어가지고 계속했네. <laughs> 피 저거 잠깐밖에 안 남았는데? 뭐야, 넌. 박살. 부서? 헤이. 거기 서라! 경찰이 왔다. 경찰이 왔다.
러닝 체포됐다. 러닝 체포됐다. 박살내버렸다. 우와. 빛이 끝나고 이겼다. 피 조금만. 뭐야, 넌. 12번만 이기면, 두 번만 더 이기면 끝이야, 게임. 아니, 너 뭐냐?
Play for three now.
아, 저거 X 나타내줘. 제발, 나이스. 12번 승리하였습니다. 한 번, 나 이제. 얘 뭐야, 얘 뭐야, 넌 뭐야. 그 차? 이 차로 널 그냥 쓸어줘, 뭐. 헤이! 안 돼! 두 개 있어야 되나? 그냥, 뭐, 하늘 날아가는 뒤로 가고 싶지. 그럼 걔는 계속 뒤로 가. 잠깐만. 여러분, 근데, 지금 얘가 220, 그러니까 이걸 팔면? 안 좋네. 이걸 팔면? 이걸 팔면? 이걸 판다! 할 말 없어, 갑자기. 이걸? 오야, 이거 좋다. 이거 못 사네. 버리고. 이거 만약 판다면? 이거. 여러분, 미션 실패. 여러분, 이제, 야, 뭐야. 내가 뭘 팔았냐? 여러분. 일단은 저 이제 꺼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보상자 하나 얻어볼게요. 일단 하나 부숴버릴게요. 차 좀. 부숴야겠다. 어제 챔피언한테 대드는 것이냐. 챔피언한테 까불지 마. 챔피언한테 어딜. 챔피언, 이거 그냥 연습승이 이거 저 상자는 뭐, 상자만 알겠다. 보실게요, 많이. 부숴버려. 넌 나보다 약하다. 훈련하고 와라. 이게 재미가 있나요? 이게 뭐 29렙인데 어떻게 병사가 피가 좀 오버 아닌가? 15렙이 한 25분은 다 이거 25렙 만들려면 한 3시, 한 2시간 저로 따지면 한 2일을 했을 것 같아요. 2시간 해야 되니까. 저거 하려면 한 2시간 딱 해야 돼.
그럼 나 3일 걸리겠네. 이거 들어가는 시간도 있고 광고 보는 시간도 있고. 그럼 저는 3일 걸리겠네요. 연습승리. 오, 슈퍼. 8시간 싫어? What? 슈퍼 상자 일단 열어볼게요. 블레이드, 스쿠터, 리퍼스, 스키니, 그리고 올라, 클래식, 일단 파우더 구성자, 세개 따라라. 오, 난 골디가 많다. 이제 클래식으로 뭐하냐. 이제 클래식으로 뭐하냐. 왜 나 뭘 벌었냐? 난 스키니 해볼게요. 스키니 일단 여기다 놓고. 스키니 어디 있어? 아까 그 레이저. 레이저야. 스키니 이제 한번 달아본다. 게임 끝났다. 엄청 강해졌다. 잠깐만. 이것도 밀치기 한번 밀치고 없앨게요. 이거 한번 대결에 나가면 게임 이길 것 같은데. 그냥 1등은 될 것 같은데. 리퍼스. 더 좋네? 이걸로 하면 게임 끝날 것 같은데? 한번 밀치고 빠삭! 네. 상자가 어디야? 헤이. 나 이제 4번은 열 수 있다. 헤이. 스피드 LSP. 부스터? 스쿠터. 나는 스쿠터다. 스쿠터가 좋긴 좋다. LSP. 오, 오, 클레, 클레, 클레. 근데 타이탄 486인데? 나는 타이탄을 고른다. 피가 많은 스킨 두 개만 갖고 걸려줘? 이런. 일단은 참 이상한 말을 하고 싶지만 참는, 지금 참는 중. 아! 역시 클래식으로 뭐하지 이제? 클래식일 경우 이제 뭐 하시는 겁니까? 예, 싸우고 있습니다. 뭐 싸우죠? 몰라요. <laughs> 한번 해보자 이걸로. 빨리 부숴준다 이걸로. 빨리 박살 내버려. 아, 피가 731인데 데미지가 약하긴 약하지. 좀 더 센 걸로 하자.
<laughs> 뭐야? 서퍼? 서퍼의 경우였네? 그럼 클래식, 이거 스킨이 약하죠? 그냥 피 주는 거였죠, 여러분. 얘한테 이걸 얘한테 좀 위험하다. 얘한테 달고 16 약하네요. 이거 다 팔면? 더 강했다, 이거. 부숴버리자고? 뭐든 다 부숴버려! 피카츄의 힘이다, 이게. 피카츄의 힘으로 보여주마. 피카츄의 힘! 야. 피카츄 100만 볼트! 피카츄 100만 스크! 오늘 이게 형님한테 깨보는 것이다. 박살내버려. 아, 한번 오랜만에 그죠. 제가 옛날이랑 한번 그냥 영상에서 그냥 애들 그냥 다 박살내볼게요. 박살 완전 시키고 1시간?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